자, 여러분도 몸을 함께 움직여주세요. 브라보! 예! 하나, 둘. 인생은 참기 힘든 고독이며 세대쓴 아메리카노라고 주저앉아 있으면 어떡해. 힘을 내어서 한번 웃어봐. 돈이면 다 되는 인생 이래도 돈으로 안 되는 게 더 많잖아. 용기 내어 자리에서 일어나 크게 한번 소리를 질러봐. 자, 다 함께! 야야야 브라보 내 인생아. 야야야 다시 못 올 내 젊음아. 한 번 가면 오지 않을 단 한 번뿐인 내 인생. 크게 외쳐봐 힘을 내어봐. 브라보 브라보 예 예. 지나간 시간들은 지나간 대로 둬. 다가올 시간이 더 중요해. 주저앉아 있으면 어떡해. 힘을 내어 한번 웃어봐. 돈이면 다 되는 인생 이래도 돈으로 안 되는 게 더 많잖아. 용기 내어 자리에서 일어나 크게 한번 소리를 질러봐. 자, 다 함께! 야야야 브라보 내 인생아. 더 크게! 야야야 다시 못 올 내 젊음아. 한 번 가면 오지 않을 단 한 번뿐인 내 인생. 크게 외쳐봐 힘을 내어봐. 어, 브라보 브라보 즐겁게 살자. 인생 뭐 있어. 브라보 브라보 웃으며 살자. 인생 뭐 있어. 브라보 브라보 예.
박수! 와, 여러분, 김충훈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야호! 브라보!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아, 이거 어떻게 해야 이거?
화가 나. 자, 잘 지내셨죠?
아, 예, 예.
네. 자, 우리 어, 시니어분들에게 인사 먼저 한번 나눠주시고요.
아, 오래간만입니다.
네.
이게 신곡으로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돼서 무한한 영광입니다. 오늘 좋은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또 이렇게 브라보라는 노래를 내셨단 말이에요.
아, 아, 예, 예, 예.
어, 이게 지금 라틴 어, 계열의 노래잖아요.
네, 네. 예, 예, 예.
그죠?
라틴 리듬이죠, 리듬이.
예, 예. 그래서 노래를 딱 들었을 때, 어, 이거, 어, 뭐, 저기 스페인 쪽의 <laughs> 노래인가 하고 들었는데, 네.
아, 뭐 꼭 그렇게 뭐 스페인을 카피해서 만든 그런 편곡은 아니고요.
네. 아하.
예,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신나는 곡이 좀 됐습니다.
그러니까요. 뭐, 마치, 마치 막 투, 투사를 막 이렇게 넣고 막, 이, 그 있잖아.
네. 어, <laughs>
막 서로를 막 들이받으려고 하는 거, oh yeah!
정말
올레! Oh yeah! 하면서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우리, 우리 박 교수님 못 당하겠어요.
네.
<laughs>
<laughs> 네. 자, 이렇게 그 이 노래의 작사, 작곡 하신 선생님은 어떤 노래를, 예.
아, 이 노래, 이 노래는 옛날에 그 박상민 씨의 그 비원이라는 곡도 쓰셨고요.
아, 저 좋아해요.
예, 지금은 이제 그 음악 생활을 계속 하셨고 지금은 에, 조용필과 위대한 탄생의 베이스 주자로 이태윤 씨라고, 예.
네. 네. 아, 지금 현재로도?
네, 활동하고 있죠. 네, 네, 다 하셨어요.
어, 편곡은 그러면 또 누가? 아, 이분이 작사, 작곡, 편곡까지?
네, 네, 네.
아, 원웨이를 좋아하시네요.
<laughs> 아주 능력자지요.
<laughs> 자, 거기에, 네?
네, 능력자예요.
아, 그러네요.
아주. 네.
노래가 딱 듣는데 계속 반복성도 있고 중독성이 있어서 어, 금방 따 쫓아할 것 같은데, 단 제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저음에서 고음에 이르기 이 음폭이 좀 커서 사람들이 음정을 찾기도 힘들고 어, 좀 그런 게 있긴 해요.
네. 아, 음,
그걸 어떻게 극복해야 될까요?
예. 글쎄요. 일단은 노래를 마음속으로 또 많이 불러주는 게 예, 좋은 공부가 되겠죠. 워낙 잘 하시잖아요. 또 제가 연습하는 걸 잠깐 잠깐 이렇게 뒤편에서 잘 보니까 어, 저렇게 부르니까 노래가 또 달라지네.
네. 예. 어.
너무 편해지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laughs> 네네. 예, 예.
아, 그것도 그 곡을 이렇게 해석하시는 여러 가지 일들이 그 이 내용들이 다 구구절절이 또 맞는 얘기인 거예요.
음. 네.
더 맞아?
어머나.
나. 뭐 노래 부르는 사람보다 해설을 너무 정말 잘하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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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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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소리를 듣자는 건 아니었는데.
진짜 기가 막혀요. 아,
<laughs> 자, 그나저나 이 노래, 어, 예, 예.
아, 정말 그래서 속으로 감동했습니다, 진짜.
이 노래 막 기분 좋게 막 감탄사, 브라보!
<laughs>
잘한다, 최고다, 좋다, 막 이런 뜻이잖아요.
아, 맞습니다. 좀 스트레스 날려버릴 수 있는 곡이죠.
네네. 그래요? 딱 날려줄 수 있는 노래.
예, 예, 예.
그리고 특히 또 어느 부분에 좀 이렇게 힘을 줘서 부르면 더 좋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타이틀 자체에서가 이제 브라보이기 때문에 용기를 내서 힘을 내서 막 일어나자 하는 그런 때부터 뭔가 좀 끌어올리는 게 있어서 터쳐지는 느낌이 있어야죠.
네. 네네. 음. 네네. 그렇죠. 어. 그러니까 나이 들었다고 화만 내고 있지 말고 지금부터 시작하자는 거예요.
아, 그럼요. 예, 뭐 돈이 다 아닙니다.
그러니까요.
예.
왜냐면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제가 사실은 그 놀면 뭐하니에 유산슬 씨가 저를 찾아왔잖아요.
아, 예.
제 노래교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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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 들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유산슬의 스승이라고 <laughs> 예, 남들이 그렇게 또 불러줘도 좀 쑥스러운데.
<laughs>
근데 많은 분들이 하는 이야기가 그게 돈으로 절대 안 되는 일이라는 거예요.
음. 아, 그럼요.
열심히 살아왔기 때문에 찾아온 거지. 어, 그거를 돈으로 깔으려고 해서 그거 몇 수십억 갖고 되겠냐는 거야.
맞아요. 예.
그래서 아, 나같이 돈이 없는 사람도 열심히 하니까 그걸 인정하고 유산슬이가 찾아오는 거야.
그럼요.
하늘에서 그냥 뚝 행운이 떨어진 거예요.
아, <laughs>
예. 근데 저는 그걸 믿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맞죠? 예.
아, 저도 동감입니다.
도, 같은 값이면 돈이 좀 있으면 낫겠지만 <laughs> 그래도 그래도 돈 필요 없어요.
<laughs> 네, 맞습니다.
진짜 실력이 있으니까 열심히 살아오면 그걸 다 어, 돈으로 대신할 수 없는 것들이 오더라고요. 네.
아, 구구절절 진짜 맞는 얘기입니다. 예, 그럼요.
그러죠. 네. 자, 그래서 어떻게 그렇게 돈으로 대신할 수 없는 것이 찾아왔나요?
<laughs>
아니, 궁금해.
아, 이건 뭐, 제, 저도 이렇게 세상을 살다 와, 살아와 보니, 예, 내가 해야 할 일, 또 서야 할 일, 뭐 또 해야 할 일, 뭐 이런 것들이 막 엉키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소리꾼이라는 거죠.
네.
예, 노래를 하고 살아야 된다는 어떤 업을 받은 것 같은 느낌이라.
맞아. 네. 네. 아니, 그리고 너무 좋은 일을 많이 하셔요. 지금 <laughs> 우리 그 연예인 회오리 축구단의 단장님이시잖아요.
아, 예, 예.
그렇죠? 오래도록 하시는 싱글벙글쇼에 어, 우리 강석 단장님의 이제 후임으로 이렇게 오셨는데 또 개인 사비를 털어서 좋은 일도 많이 하고 이번에 또 수재민들에게 또 좋은 일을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강석 단장님. 예, 예, 예. 아, 예. 아, 예. 저희 그, 에, 좋은, 진짜 착한 저희 회원이 또 하나, 에, 또 협찬을 해줘가지고, 저는 뭐 별 한 게 없습니다.
네. 네. 아. 아.
그냥 우리 예.
그러니까 이렇게 겸손하시니까 되는 거야.
<laughs> 회원, 회원이 이렇게 또 단장님 이걸 해서 좀 우리 도웁시다 해서 나와서 또,
에? 네. 아무튼 주변에 우리 이병철 조영구 그냥 단장님의 그 좋은 선행한 걸 본인이 말을 안 하시잖아요. 우리 동생들이 다 알려줘요. 그래서 아, 이래서 이렇게 빛이 나고 또 좋은 노래도 다 찾아왔구나.
아이고.
이 좋은 노래도 행운이거든요. 그렇잖아요.
아이, 감사합니다.
예, 완전히 뜰 노래예요.
예. 갑자기
자, 그러면 이제 어디를 어떻게 불러야 되는지를 좀 알려주세요.
쑥스러워졌어. <laughs>
<laughs> <laughs> 어디를 잘 불러야 되는지 좀 알려주셔요.
글쎄요, 노래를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많이 부르시는 게 제일 큰 공부고요.
네. 오케이, 많이 불러보자.
예, 뭐 즐겁게 리듬을 타면서 항상 이렇게 우리 박 교수님처럼 이렇게 리듬을 좀 타면서 이렇게 하는 게, 어, 이게 어떻게 라틴도 기가 막히게 이렇게 스텝이.
네. 그러죠. 네, 한 바퀴 돌아줘야 됐다. 중요.
제가 한번 기회가 되면 나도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요.
<laughs> 아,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살랑살랑 리듬을 타라. 신나게 부르자.
예, 그리고 또, 어, 제일 그 포인트가 크게 한번 외쳐봐, 힘을 내서 한번 외쳐봐.
어, 네. 네.
요 부분을 조금 뭔가 그 마음에서 확 던지는 소리, 예, 그런 필링이 전달이 되게끔.
네. 응. 오호. 예, 예. 아하, 진솔하게 정말 내가 한번 소리를 내고 모든 이들과 같이 한번 힘을 내어서 한번 용기 내보자 라고 진정성을 담아서 소리죠.
예, 예, 그런 필링이 있어야 돼요.
네, 맞아요.
예, 느낌이 있어야 됩니다. 예.
근데 혼자만 자기는 힘도 안 내면서 크게 외쳐봐. 눈을 또 이렇게 벌리면서 힘을 내여봐. 눈알 돌리면서 브라보 브라보 이러고. 사람이 참 눈동자가 중요해. 진짜 눈을 보면 마음의 창이라고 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눈을 보면 순수한지 아닌지. 사람은 눈을 보면 절대 거짓말을 못해요.
아, 못 보겠어요. <laughs>
아니, 네, 사실 제가 너무 이뻐갖고 못 보는 거예요. <laughs> 내가 좀 이뻐야지 참.
잘못하면 눈에 빠질 것 같아가지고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자, 신나게 부르는 게 포인트고요. 그 몸에 이 라틴 리듬에 몸을 좀 맡기면서 흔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네, 맞아요.
네,
이, 이 노래는 정말 리듬이 제일 중요한 음, 노래죠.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 더 이상 살붙일 거 없고 이제 그럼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네, 여러분 들을 준비 되셨나요?
아, 그럴까요? <laughs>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음악 드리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박수! 예!
인생은 참기 힘들고 또 길면 쓰디쓴 아메리카노라고 주저앉아 있으면 어떡해. 힘을 내어서 한번 웃어봐. 돈이면 다 되는 인생 이래도 돈으로 안 되는 게 더 많잖아. 용기 내어 자리에서 일어나.
크게 한번 소리를 질러봐. 야야야 브라보 내 인생아. 야야야 다시 못 올 내 젊음아. 한 번 가면 오지 않을 단 한 번뿐인 내 인생. 크게 외쳐봐, 힘을 내어봐. 오, 브라보 브라보. 지나간 시간들은 지나간 대로 두어 다가올 시간이 더 중요해. 주저앉아 있으면 어떡해. 힘을 내어서 한번 웃어봐. 돈이면 다 되는 인생 이래도 돈으로 안 되는 게 더 많잖아. 용기 내어 자리에서 일어나 크게 한번 소리를 질러봐. 야야야 브라보 내 인생아. 야야야 다시 못 올 내 젊음아. 한 번 가면 오지 않을 단 한 번뿐인 내 인생. 크게 외쳐봐, 힘을 내어봐. 오, 브라보 브라보. 즐겁게 살자. 인생 뭐 있어. 브라보 브라보. 웃으며 살자. 인생 뭐 있어. 브라보 브라보. 야! 브라보!
브라보! 안녕하세요. 행복 비타민 한지원 인사드립니다. 인생은 찾기 힘들 고독이며 스트레스는 아메리카노라고.
주저앉아 있으면 어떡해. 힘을 내어서 함께 웃어봐. 돈이면 다 되는 인생이래도 돈으로 안 되는 게 더 많잖아. 용기 내어 자리에서 일어나 크게 한번 소리를 질러봐. 야야야 브라보 내 인생아. 야야야 다시 못 올 내 젊음아. 한 번 가면 오지 않을 한 번뿐인 내 인생. 크게 외쳐봐 힘을 내어봐. 오 브라보 브라보.
네, 이 노래는 책을 읽듯이 하지 말고 그냥 신나게 불러주시면 됩니다. 흥에 겨워서 신나게, 아셨죠? 자, 노래 들어가겠습니다. 박미현 노래교실 청춘! 자, 같이 엉덩이도 좀 흔들어 주시고 어깨도 좀 흔들어 주시고, 하이 브라보! 예! 자, 자, 후후! 준비하세요. 두 박자 드립니다. 하나, 둘. 인생은 젊기 힘든 끄떡이며 세대슨 아메리카노. 짧게 짧게 끊어주세요. 셋, 넷. 주저앉아 있음 어떡해. 힘을 내어서 한번 웃어봐. 짧게. 돈이면 다 되는 인생 이래도 돈으로 안 되는 게 더 많잖아. 헤이 헤이. 용기 내어 자리에서 일어나 크게 한번 소리를 질. 자, 밑에서부터 끌어올려요. 이야 이야 이야. 헤이 브라보 내 인생아. 끌어올려. 이야 이야 이야. 다시 못 올 내 젊음아. 액센트. 한 번 가면 오지 않을 단 한 번뿐인 내 인생. 크게 크게 외쳐봐. 힘을 내어봐. 오, 브라보 브라보. 예. 자, 자, 리듬 타시고. 예, 예. 우후.
자, 두 박자 드립니다. 하나, 둘. 지나간 시간들은 지나간 대로 더 다가올 시간이 더 주... 짧게 짧게 끊어주세요. 셋, 넷. 주저앉아 있으면 어떡해. 힘을 내어서 한번 웃어봐. 돈이면 다 되는 인생 이래도 돈으로 안 되는 게 더 많잖아. 좋아요. 셋, 넷. 용기 내어 자리에서 일어나. 크게 한번 소리를 질. 자, 밑에서부터 힘겨. 이야, 좋아요. 헤이 브라보 내 인생아. 자, 끌어올려. 헤이 헤이. 이야, 야야. 다시 못 올 내 젊음아. 힘차게 한 번 가면 오지 않을 단 한 번뿐인 내 인생. 크게 크게 외쳐봐. 힘을 내어봐. 어, 브라보 어, 브라보. 헤이. 즐겁게 살자. 인생 뭐 있어. 브라보 브라보. 한 번 더. 웃으며 살자. 인생 뭐 있어. 브라보 브라보. 예. 흔들어 흔들어. 오케이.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브라보. 야호.